지금 해가 질려면 한 삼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방금 한 마리 했습니다. 네, 네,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빨리 또 잡아보겠습니다. 어? 애기가 밑에서 왔다! 한 마리 히트! 아, 으아! 됐어. 아, 시청자님들 안녕하세요. 대구 더킹 더킹입니다. 자, 오늘은 로드가 리뷰할 게 몇 개 있는데 빨리 하고 치우고 싶은 놈이 하나 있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촬영하는 이 로드는 루어킬러, 중국 made in China 이십사 루어킬러 에깅입니다. 이거 지금 네이버에 검색하니까 팔만 원인가 그렇게 가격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근데 이거 알리에서 사면 한 육, 칠만 원, 한 육만 원 정도로 구할 수 있는 아주 저가 로드입니다. 오늘 사용 태클은 이십사 루어킬러에다가 벤포드 씨에이 삼천 에스 더블 핸들 이렇게 달았습니다. 가서 한번 낚시해 볼게요. 한 마리 잡겠습니다. 자, 자, 이십사 루어킬러 어떤지 한번 써볼게요. 자, 해 지기 바로 직전에 와서 길게 떠들 시간이 없습니다. 빨리 로드 휨새나 이런 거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로드가 이렇게 잘 휘네요. 허리보다 저 초리가 연질 느낌도 나는 것 같습니다. 오, 로드 상당히 괜찮은데요. 약간 그, 어씨. 어, 잠, 잠시만요. 뭐지? 잠시만, 이게 육만 원이라고? 실화가. 잠시만요. 조금만 더 써볼게요. 이 첫 캐스팅이라 가지고.
어... 아, 이거 좀 희한합니다. 어떤 느낌이냐면은 제가 앞전에 오니기리 오니기리를 제가 리뷰를 했었잖아요. 뭔가 가벼운 버전의 오니기리 같아요. 느낌이 느낌이 그래요. 이거 역시도 완전 제 취향은 아니네요. 제 취향은 아닌데 어, 오니기리보다 한 십에서 십오 그램 더 가벼운 그런 느낌입니다. 우선 오니기리도 허리까지 전체적으로 휜다기보다는 초리 끝이 연질 느낌이었는데 경질은 아닌 것 같아요. 아. 경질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초리가 연질이고 연질이라 그런가 약간 오니기리 느낌이 조금 나네요. 가벼운 오니기리, 약간 오니기리 느낌이 나는 가벼운 로드네요. 우선 벤포드 꼈을 때 밸런스는 앞으로 쏠리네요. 쏠립니다. Foregrip 잡았을 때 손가락 두 개 이렇게 걸치면 거의 이렇게 완전 이렇게 내려갑니다. 이만큼이나 앞 쏠림이 조금 있네요. 로드가 이렇게 내려갑니다. 밸런스가 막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벤포드랑. 저가에다가 중국산이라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까는 건 아니고요. 있는 그대로. <clears throat> 와우, 파도가 미쳤습니다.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 겁니다. 다른 릴하고 체결했을 때 이 밸런스는 어떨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선 벤포드랑은 막 그렇게 좋은 밸런스는 아닌 것 같아요. 앞으로 쏠립니다. 비거리도 나쁘지 않아요. 무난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최근에 카게토라를 한번 써봤는데 카게토라도 로드가 제 스타일은 아닌데 비거리가 엄청 좋더라고요. 말도 안 되게. 로케티어를 안 했는데도 원래 쓰던 로드 로케티어 해서 던진 비거리보다 더 잘 나왔습니다. 비거리가. 자, 시청자님들 안녕하세요. 아, 영상을 최근에 조금 빨리빨리 못 올렸는데 저도 좀 쉬고 이래저래 한다고. 자, 오늘 들고 나온 로드는 이거 made in China 중국산입니다. 중국산. 요 이십사, 어, 이름이 뭐야? 그 루어킬러, 중국에서 만든 건데 제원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디테일은 요렇습니다. 이렇게 루어킬러라고 글씨체가 참 귀엽게 귀여운 글씨체로 써져 있습니다. 스펙이 합사 호수, 호수나 에기 호수, 길이, 스펙 요정도 간단하게 이렇게 우선 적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조금 빨간색이고 마감은 매트한 느낌이 아니라 좀 엄청 유광이에요. 보시다시피 반짝반짝거립니다. 제가 좋아하는 질감은 아닌데 저는 살짝 매트한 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뒤에 그립 에바그립까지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은 약간 알티 느낌도, 완전 알티 느낌은 아니지만 누가 봐도 다르지만 알티 느낌도 살짝 납니다. 벤포드 이 검은색하고 빨간색이 조화가 벤포드랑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이십사 루어킬러 스펙은 총 세 가지입니다. 칠십육, 팔십삼, 팔십육 전부 다 엠엘대예요. 엠대는 없습니다. 전부 다 엠엘대인데 칠십육, 팔십삼, 팔십육 무난하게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거는 팔십삼 이 엠엘대입니다. 팔 피트 삼 인치 이절대로 구성되어 있는 medium light rod입니다. 팔십삼 엠엘대 같은 경우에는 무게는 생각보다 좀 많이 나가더라고요. 무게는 백오 그램입니다. 백오 그램에 접은 길이는 백이십팔 센티미터, 허용 합사는 영 점 사에서 일 호까지 쓸 수 있습니다. 에기 같은 경우에는 이 호에서 삼 호까지 쓸 수 있습니다. 이게 보니까 일제 토레이 카본을 적용했다고 하는데 무게도 백오 그램이거든요. 나름 튼튼해 보이는데 왜 삼 호까지 밖에 쓸 수 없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아까 보셨다시피 뭐 캐스팅 요런 거 무난하게 괜찮았습니다. 뭐 액션도 그렇고. 근데 로드가 좀 초리 끝이 좀 많이 연질인 것 같아요. 이것도 이거 역시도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. 예. 그리고 이제 접은 길이 백이십팔 센티미터에다가 원경은 십오 점 육 밀리미터, 선경은 일 점 구 밀리미터입니다. 선경하고 원경이 둘 다 좀 두꺼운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. 예, 근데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. 이 가격에 어, 이 정도 로드면은 하나 정도는 갖고 있어도 괜찮겠다 싶더라고요. 로드가 하나뿐인 사람들은 이제 로드 뭐 파손이 되거나 뭐 이런저런 이유로 에이스를 보내고 하면은 급하게 로드 하나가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. 그냥 비상용으로 하나 육만 원이면 어, 살만할 것 같습니다. 음, 괜찮아요. 무난하니 약간 알티 느낌도 살짝 나고. 음. 하여튼 카본은 일제 토레이 카본을 적용을 했고요. 그리고 가이드랑 릴 시트는 전부 후지 제품으로 어, 전부 다 일제입니다. 뭐 made in China인데 일본 거를 많이 많이 썼네요, 보니까. 하여튼 뭐 무난하게 괜찮은 로드였습니다. 무게가 백오 그램으로 나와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무거운지 모르겠어요. 나름 괜찮아요. 말했다시피 밸런스를 벤포드를 잡잖아요. 그러면은 앞으로 너무 썰려요. 약간 이 정도? 또 릴 시트보다 더 앞쪽으로 가서 요 도장면에 손, 손을 놓으면은 그제서야 밸런스가 좀 잡히네요. 지금 도장면에 손을 올려놨거든요. 한 요 정도? 밸런스가 막 좋지는 않습니다. 객관적인 리뷰 했습니다. 좀 이따 이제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는데 랜딩도 한번 느껴보고 싶네요. 어, 요 주변에 낚시하시는 분이 좀 몇 분 있어가지고 좀 민망한데 빨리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아우, 해가 진짜 금방 져버리네요. 금방.
아이고, 기다디. 아, 출발 힘듭니다. 낚시 한번 해봅시다. 근데 저 진짜 이번에도 느낀 건데, 저 확실히 연지를 안 좋아하네요. 연지를 싫어합니다. 제가 빳빳한 게 좋네요. 액션 딱 쳐올리면은 이제 바로바로 이제 질질 딸려오는 것보다 에기가 한 방에 딱 튀어오르는 그런 느낌이 좋아요. 한 마리, 한 마리 잡으면 저 그냥 바로 집에 가겠습니다. 자신이, 자신이 없어요. 자신이. 한 마리만 잡으면 바로 퇴근할게요. 로드가 선경이랑 원경이 둘 다 좀 두껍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가 파공음이 액션 줄 때나 하이피치 할 때나 시원시원하진 않아요. 소리가 안 나는 건 아닌데 액션 줄 때 뭐 소리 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꽤 많잖아요. 솔직히 이거 파공음은 좀 별로입니다. 조금 부족합니다. 근데 육만 원에 이 정도면은 오징어 잡는데 문제 전혀 없습니다. 예, 일도 문제가 없어요 이거. 이제 지금 일곱 시 이십 분이거든요. 아홉 시 반까지 딱 두 시간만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니기리의 그 느낌이 진짜 조금 납니다. 음, 살짝 그런 느낌이 나요. 역시 가격이 가격인지라 토르자이트 만약에 가이드가 체결이 됐으면은 가격이 그래도 좀 많이 올라갔을 텐데 후지 가이드도 나쁘지 않아요. 네, 쓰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제가 작년 그 입문하고 샀던 세피아 티티 그것도 아마 후지 가이드로 알고 있는데 진짜 험하게 쓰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. 네. 안 부서지는 게 신기해요. 제가 얼마나 험하게 썼는데 진짜 험하게 썼거든요. 땅바닥에 내려놓기도 하고 발로 밟기도 하고 어디 가다가 여기저기에 초리 다 부딪히고. 아이, 풀떼기가 걸렸습니다. 이렇게 영상을 켜놓고 촬영을 하고 있으면은 말하다 보면은 또 이거 밑걸리고 몇 번씩 그래요. 낚시에만 온전히 집중을 못합니다. 아, 근데 jerking 주는데 초리가 엄청 말랑말랑 부드럽고 jerking하는 느낌이 좋아요. 제가 뭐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말하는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로드 제 취향이 아니거든요. 근데 육만 원대 이 정도 낚싯대면은 어, 저는 합격입니다. 내 취향은 아니지만 낚시 어차피 오징어 잡는 데는 문제가 없거든요. 비싸다고 다 장비가 좋은 게 아니니까 자기 취향에 따라 가는 건데, 저는 장비는 낚시를 조금 같은 낚시를 하더라도 조금 더 재밌게 즐기려고 장비 욕심을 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장비를 뭐 비싼 거 쓴다고 오징어를 더 많이 잡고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
어, 원경은 십이 점 오, 아까 십이 점 육이라고 한 것 같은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원경은 십이 점 오 밀리미터, 선경은 일 점 구 밀리미터 이렇게 됩니다. 많이 두껍죠. 전체적으로 로드가 두껍습니다. 근데 큰 차이는 못 느끼겠어요. 그 영 점 몇 밀리, 몇 밀리 차이가 뭐 크게는 못 느끼겠습니다. 육만 원에 이 정도 낚시 때문에 괜찮지. 야, 근데 요즘에 시즌이, 올해 무늬오징어 본 시즌이 많이 이상합니다. 수온이, 고수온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서 산란 시즌이 좀 길어졌잖아요. 그래서 뭔가 본 시즌 산란 뭐가 뒤죽박죽 된 것 같아요. 이상해요. 사이즈도 그렇고 뭐 최근에 거제 갔을 때도 고구마 사이즈 좋은 거 잡고 또 감자도 몇 마리 잡고 했잖아요. 그랬다가 이제 또 거제 가니까 뭐 계란 같은 거 막 콧물 사이즈 따라오고 이러더라고요. 알 수가 없습니다. 수온이 너무 높아도 문제입니다. 와! 어, 하여튼 저는 이 로드 괜찮은 것 같아요. 가격 대비 육만 원에 이 로드? 아, 충분합니다. 차고 넘쳐요. 한 마리 잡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최근에 다이와 에깅 파티를 갔다 왔는데 거기서 구독자님을 한 꽤 많이 만났어요. 그래서 약간 좀 신기했습니다. 구독자님 한 분이 또 커피도 주시고 제가 드렸어야 되는데 아 진짜 너무 감사했습니다. 먼저 오셔가지고 영상 잘 보고 있다는 말 정말 힘이 많이 나더라고요. 그때 약간 경황도 없고 감사하다는 말 하긴 했는데 어, 좀 당황해가지고 말을 잘 못한 것 같은데 진짜 감사했습니다. 히트! 어. 히트 히트 왔습니다. 와, 드디어 왔다. 자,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? 자, 와, 야, 사이즈 괜찮네요. 한 마리, 한 마리 왔습니다. 제가, 엄마, 아, 엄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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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따가. 와, 물 제대로 맞았습니다. 아, 자, 아, 눈이 너무 따가운데, 아이 새끼 마 사이즈 괜찮네요. 감자에서 고구마 될라 하는 놈 한 마리 왔습니다. 야, 오적, 오적 에기에 히트했습니다.
근데 랜딩 느낌이 좀 별로예요. 막 차고 나가는 게 막 시원시원하지가 않아요. 중간중간에 계속 찼거든요. 근데도 이 로드가 모르겠어요. 하여튼 요 한 마리 했습니다. 눈에 정통으로 맞았습니다. 아, 아 역시 바닷물이 따갑긴 따갑네요. 계속 잡아보겠습니다. 아우, 냄새야. 로드 내리고 있는데 로드가 막 확 가져간 건 아닌데 천천히 싹 들리더라고요. 조류인가 싶어서 기다렸는데 갔다가 다시 안 돌아오더라고요. 그래서 싹 들어주니까 쫙 째더라고요. 아, 그렇게 시원한 손맛은 아니었습니다. 한 세네 번 쬐던 것 같아요. 중간에 오면서 캐스팅 한 세 번만 더 하고 집에 가겠습니다. 한 마리 잡으면 집에 간다고 했으니까. 와우, 파도 많이 친다. 야, 이 로드 랜딩 느낌은 그냥 막 그럭저럭입니다. 창룡은 계란 잡아도 로드가 느낌이 재미있던데. 아휴, 뭐 육만 원짜리 로드에 뭘 바라겠습니까? 제가 말했죠? 육만 원짜리 로드도 입질 느끼고 다 잡습니다. 전혀 문제가 없어요. 보여드렸다 아닙니까? 또 문제 전혀 없습니다. 그냥 낚시가 조금 재미가 조금 없다 뿐이지. 야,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요즘 사이즈가 원체 작은 게 나와서, 작은 사이즈가 나와서 요즘에 뭐 계란 이런 것도 아직 많이 나오고 콧물 댕기고 하는 거 보다가 보니까 그래도 기대했던 것보다는 사이즈가 좋네요. 아까 랜딩 과정에서 한 네 번? 네 번 정도 차고 나갔었는데 랜딩 느낌을 설명하자면은 뭔가 찝찝한 느낌이에요. 아, 잡았는데 뭐가 조금 잡은 것 같지 않은, 분명히 제가 힘을 쓰긴 썼거든요. 차고 나가기도 했고. 근데 뭔가 찝찝한 느낌입니다, 랜딩이. 아우, 아까 정통으로 물 맞아서, 물대포 맞아서, 아, 씨, 눈 안에 들어갔거든요. 아, 이거 씻어내야 되나? 아우, 따가워요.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. 낚시한 지 이제 한 시간, 한 시간 됐네요. 한 시간하고 한 십 분, 십 분 됐는데 지금이 여덟 시 사십 분이니까 아홉 시까지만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녁도 안 먹고 나와가지고. 히트! 야, 씨, 발 앞에서 히트했습니다. 자, 미치겠다.
미치겠습니다. 아! 아, 오늘 물 좀 많이 맞네요 제가. 아, 내 뭐 잘못한 거 있니? 발 앞에서 히트했는데 와 진짜. 참. 봤죠? 알리 알리 로드로도 오징어 잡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괜히 막 비싼 거에 욕심내지 마세요. 아우, 야는 방생해 줄게요. 사진만 찍고 사진만 찍고 방생해 주겠습니다. 제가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서 아, 요 손맛 본 걸로 만족하고 그냥 갈게요. 그리고 이 로드 못 쓰겠어요. 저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. 장난똥 때리나 씨. 아우, 뭐 이런 게 나옵니까? <laughs> 연마 요거는 방생 지키고 있나? 어, 방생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보자. 아이고 귀엽다 귀여워. 자, 가라. 커서 온나? 커갖고 키로 돼갖고 온나? 잘 살아라. 오래 살아라잉. 엄한 낚시꾼한테 잡히지 말고 커갖고 내한테 온나잉. 연마 요거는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 귀엽다 귀여워. 자, 가라. 커서 온나? 커갖고 키로 돼갖고 온나? 잘 살아라. 자, 이제 손맛도 받고 집에 갑시다. 봤지요? 뭐 알리 낚싯대 잡는데 문제 전혀 없습니다. 자, 퇴근해 볼게요. 바이. 많이 왔습니다. 야, 오자마자 첫 캐스팅에 한 마리 갔다. 와, 히트 나이스. 오늘 뭐 삼각대 촬영 안 하고 그냥 <laughs> 지금 초날물이거든요. 요 초날물에 아, 포인트 사람 하도 많아갖고 여기저기. 야, 저 끝에 온다. 야, 완전 초장타에서 물었습니다. 아, 히트 히트. 무게감 좀 괜찮네. 사이즈 고구마 대비인데. 아, 아 사이즈 괜찮습니다. 이거 방생 아니다.
히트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이제는 안 맞는다 니한테. 아, 물대포 얼마 전에 물대포를 하도 막아갖고. 자, 이 가만히 있지는 뭐하노. 아, 걸레짝 대보겠다. 아씨, 미안하다. 한방에 심해 무식해줘가. 첫 캐스팅에 나오니까 당황, 당황스럽네요.